요셉이 자기 아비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연세가 얼마뇨? 야곱이 바로에게 고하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일백삼십 년이니이다. 나의 연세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세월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. 창세기 사십칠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. 야곱의 담대함. 백삼십 년 세월만큼 겹겹이 쌓인 인생 이력서. 모태부터 형과 다투고 장자의 밥그릇 훔쳐 먹다가 쫓겨나 도망다닌 처갓집 더부살이. 얍복강 강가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이스라엘 새 이름으로 거듭난 야곱. 열두 아들 열두 지파는 천국의 열두 대문, 축복의 통로. 바로 앞에 서서 감히 왕을 축복할 수 있는 믿음. 이 당당한 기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거룩한 위엄.
험악한 나그네 길 삶의 종지부 앞에서 주저함 없이 베푸는 야곱의 축복. 이 아름다운 기도는 참으로 멋진 감동을 연출합니다. 주님, 야곱의 이 담대함을 내게도 주시옵소서.